6123번님의 사연이네요. 전문가님, 자람 테크놀로지 일주일도 정말 안 됐는데 20% 오, 수익 너무 감사해요. 축하드립니다. 자, 지금 신청해 주시는 종목은 코미코라는 종목이네요. 매수가는 58,200원에 5% 지금 보유 중인데요. 잘 안 올라가요. 투자 전략 어떻게 잡을까요? 라고 하셨습니다. 바닥권에서 슬금슬금 올라가는 것 같기는 한데요. 전문가님, 반도체 장비 수요에 대한 증가는 좀 많을 텐데 코미코 어떻게 보십니까?
코미코는 소부장 중에서 이제 부품 관련주에 해당하는 종목이거든요. 반도체 장비용 세라믹 부품 생산 업체입니다.
네.
그러니까 당연히 반도체발 수혜 받을 가능성 높다고 보고 있고요. 코미코 최근에 이제 주가 움직임이랑 지금 매수세를 보니까요. 개인 매수세가 조금 더 우위에 있죠.
네.
요즘에는 반도체 종목군들의 외인기관 매수세가 들어오면 좀 더 강하게 움직임이 나와요. 근데 지금 이미 개인들 중에서 좀 발빠른 개인들이 오히려 조금 더 미리 지금 선취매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 관측이 되고 있긴 합니다.
미리. <laughs> 네.
다만 이 반도체 종목들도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옥석 가리기는 필요하거든요. 그냥 무조건 소부장, 무조건 뭐 HBM 이렇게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흐름을 타면서 <laughs> 들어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뭐 다행히 비중도 5%가 최근에 들어가셨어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56,000원 구간대 이탈하지 않으면 추가 시세 가능성 충분히 높다고 보고 있거든요. 만약에 주가가 56,000에서 66,000원에서 67,000원 구간대 있죠. 지금 제가 잡아드린 지금 전고점 구간대, 그러니까 1월달 전고점 구간대를 만약에 돌파하면서 올라간다면은 추가적으로 5% 더해서 불타기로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항상 강추드리는 방법은 수익이 나고 있는, 추세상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은 불타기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죠. 만약에 여기서 5%밖에 안 들어가셨으니까 종목이 56,000원 아래로 떨어진다면은 그냥 빠르게 매도하시고 다시 재타점 잡아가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잡아드린 56,000원 구간 일단 1차적으로 보시고요. 67,000원에서 68,000원 돌파 강하게 나오면 거기서 이제 불타기로 비중 확대하셔도 괜찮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적정 비중은 10%까지는 아직 흐름 유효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게 된 상태에서 종목 더 가져가신다면 77,000원 구간대까지도 목표를 지금 잡아갈 수 있을 만한 시기이기 때문에 일단은 추가적으로 업황 사이클 보면서 종목 보유 관점 유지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앞으로의 전략도 챙겨가셔라 라고 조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황 분위기가 좀 좋기 때문에 좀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